오늘은 스펙트럼 아날라이저의 기본 구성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사용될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는 이사사사오에이 에이질런트 장비입니다. 피에스에이 시리즈로 많은 사람들이 시험기관이나 연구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를 켜면 처음에 이렇게 어, 자글자글한 파형이 표시가 됩니다. 이것은 스펙트럼 아날라이저 자체의 노이즈 신호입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신호가 이렇게 굵게 자글자글 하냐면 어, 높은 신호와 낮은 신호를 한꺼번에 나타내는 detect mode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Detect mode를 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가 좀 흉하시죠? 지금 현재 normal로 되어 있고요. 피크를 하게 되면 아까 그 화면에서 가장 높은 값을 어, 취하게 되고요. Negative peak라면 아까 값에서 낮은 값을 취하게 됩니다. 원래 값은 이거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피크를 설정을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많은 정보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Reference 영 디비엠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요 제일 위에 이 선 라인이 영 디비엠 라인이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한 칸이 십 디비 차이가 난다는 건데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십 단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노이즈 레벨은요, 마이너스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마이너스 칠십 정도의 레벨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peak detect mode 상태이고요. 이 로그 십 디비가 아까 이 세로 칸 한 칸이 십 디비 차이가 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모드에 대한 설명이고요. 위에 어, 텐, 텐 디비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의 내부 감쇄기의 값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십 디비 정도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것을 어, 높이고 줄일 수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의 기본 노이즈 레벨이 어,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이 가로축 칸이 열 칸이 있는데요. 이 정 가운데가 센터가 되고요. 이 센터 주파수가 육 점 육 기가헤르츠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트럼 아날라이저에는 어, resolution bandwidth와 video bandwidth가 있습니다. 이걸 설정에 따라서 reference level 및 파형의 형태, 변조 파형의 형태가 바뀌게 되는데요. 이것을 알비더블유, 브이비더블유라고 합니다. 이 span은요, 지금 현재 가로칸이 열 칸인데요. 이 열 칸의 총 폭이 십삼 점 일구 기가헤르츠라는 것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sweep은요, 지금 현재 어, 처음부터 첫 주파수부터 마지막 주파수까지 한번 스캔하는데, sweep하는데 시간이 이십이 밀리세컨드 정도 걸린다는 것이고요. 어, 육백일 피티에스는 처음과 마지막 이 trace에서 어, 이 육백일 포인트 값을 취해서 여기 화면에 나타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펙트럼 아날라이저의 가로축은요, 주파수 축이고요. 세로축은 레벨 축입니다. 그래서 어, 신호의 주파수 성분에 맞게 표시가 되고요. 그 레, 세기에 맞게 가로, 세로가 표시가 되고 주파수 성분에 맞게 가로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중심 주파수가 육 점 육 기가헤르츠인데요. 이것을 교-, 바꾸려면 어, frequency를 눌러주면 중심 주파수, 시작 주파수, 여기 시작 주파수가 되겠죠. stop 주파수, 마지막 주파수, 그 다음에 그 span을 누르게 되면 이 폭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 삼십 메가헤르츠에서 일 기가헤르츠까지 어, 설정하고 싶다면 어, frequency를 누르시고 스타트를 삼십 메가헤르츠, 어, 마지막 주파수 stop을 일 기가헤르츠로 설정하시게 되면 여기가 삼십 메가헤르츠, 마지막에 일 기가헤르츠의 어, 주파수 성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로축은 레벨을 나타내는데요. Amplitude Y scale을 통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현재 reference level이 영 디비엠이라는 것은 이 제일 위에 이 라인이 영 디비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칸당 십 디비씩 떨어지는 거고요. 어, 만약 신호가 높아서 영 디비엠을 넘어서면 이 Y reference level 자체를 변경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가 영 디비엠이고요. 십 디비엠까지 어, 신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Attenuation이 아까 설명드린 내부 감쇄기의 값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auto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reference level에 따라서 자동으로 변동하게 됩니다. 사십으로 변했습니다. 삼십, 이십, 십 이렇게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 스펙트럼의 내부 믹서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자동으로 주어지는 감쇄기 값입니다. 어, 스케일은요, 어, 지금 십 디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한 칸의 값이 십 디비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일 디비나 이 디비식으로 해서 바꿔주면 신호, 신호의 그 값을 좀 더 자세하게 확대해서 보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케일 타입은요, 이제 log scale 디비 스케일이고요. linear scale로 하게 되면 디비 스케일이 아니라 linear한 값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 세로측, 어, 출력 레벨에 대한 측정 유니트인데요. 이것은 디비엠으로 현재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 볼트나 와트나 디비 미리, 미리볼트, 디비 미리암페어 등으로, 디비 마이크로볼트, 디비 마이크로암페어 등으로 여러가지, 어, 단위로 변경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Reference level offset 값은요, 어, 혹시 감쇄기를, 어, 사용하시거나, 어, 중간에 어떤 감쇄가 이루어졌다면 이 값에서 현재 지금 나타나고 있는 값에서 보상해주는 기능이고요. 지금 현재 영이라는 것은 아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십을 설정을 하게 되면 설정된 주파수 처음과 끝 전 구간에 걸쳐서 십 디비가 보상이 돼서, 어, 측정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주파수에 따라서 다르게 줄 수 없고요. 모두 동일하게 십 디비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주파수별로 감쇄가 다르다면 이것은, 어, correction 값으로, 어, 주파수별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측정 시 어, 외장 앰프, 프리앰프를 사용하여서 측정할 경우 어, 여기 EXT amp gain의 값을 넣어주어서 어, 측정 값에서 보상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 기능이 가지고 있습니다. 신호발생기를 이용하여서 어, 신호발생기에서 발생되는 어, 신호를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로 어, 잡아보겠습니다. 신호발생기 주파수를 백 메가헤르츠, power level을 마이너스 이십 디비엠으로 설정하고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예, 튀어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detect 모드로 들어가셔서 어, peak detect로 하시고요. 현재 중심 주파수를 백 메가헤르츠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span을 줄여서 최대한 신호가 가까이 오게 만듭니다. 지금 현재 이 신호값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peak search 기능을 이용해서 현재 주파수와 레벨 값을 어, 측정을 합니다. 백 메가헤르츠의 마이너스 십구 점 팔칠 디비엠 신호를 어, 측정하였습니다. 일 기가헤르츠 마이너스 이십 디비엠 신호를 어, 쏘아서 신호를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신호가 나왔고요. Detect 모드를 피크로 잡고 search peak를 합니다. 일 기가헤르츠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을 가운데로 좀 당겨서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마커 기능을 이용해서 가운데로 당기고요. 그 다음에 span 값을 조정해서 가운데로 당겨 보겠습니다. 약간 옆으로 도망가는데요. 자, peak search에서 marker function에 마커에 잡힌 값을 가운데 주파수로, 중심 주파수로 옮기는 기능을 이용합니다. 그 span을 다시 조정해 줍니다. 일 기가헤르츠 마이너스 이십 디비엠 신호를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를 이용해서 신호를 측정할 때 주의할 사항입니다. 지금 현재 어, 신호 발생기는 일 기가의 마이너스 이십 디비엠 레벨이고요. 아, 스펙트럼상에서 reference level은 마이너스 삼십 디비엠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신호 발생기에 어, 발생되는 신호의 세기가 스펙트럼 아날라이저에서 표시할 수 있는 range를 넘어서는 것이죠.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어, 이 reference level보다 높게 올라가서 이렇게 잘린 형태의 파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어, 포화됐다, saturation 됐다는 표현을 쓰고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측정하는 것은 어, 좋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 reference level 값을 어, 조정을 해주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 reference level 값은 마이너스 십 디비엠으로 했고 지금 현재 신호값은 마이너스 약 이십 디비엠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신호를 측정할 때는 그 신호의 세기가 reference level을 넘어서지 않도록 약 한 십 디비 정도 여유가 있도록 reference level을 설정하셔서 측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올바른 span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프엠 변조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현재 보시면 어, 변조가 걸린 것 같지 않고 CW 파형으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span은 어, 오 메가헤르츠입니다. FM 변조는요, 어, frequency가 일 킬로헤르츠, deviation이 일 킬로헤르츠이기 때문에 어, span을 오 메가로 할 경우 어, 이 span이 너무 넓어서 어, 변조 파형을 잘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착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변조가 걸린 것인데 걸리지 않은 것으로 어, 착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는요, 올바른 span을 어, 설정하셔야 됩니다. 현재 span이 오 메가인데요. Span을 계속 줄여보겠습니다. 변조 파형이 점점 나타나게 됩니다. 아, 주파수 변조된 파형입니다. Frequency modulation이 걸린 것입니다. 어, 이렇게 span을 십 킬로헤르츠까지 줄이니까 어, 어, 주파수 변조된 파형을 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조를 한번 off해 보겠습니다. 어, 이것이 캐리어 신호, 무변조 신호만 나오는 것이고요. 어, 변조를 on해 보겠습니다. 어, 다시 span을 오 메가헤르츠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마치 어, 변조가 걸려 있든 걸려 있지 않든 표시가 잘 나지 않습니다. 이렇듯 어, span 설정은 굉장히 어, 올바른 span 설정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실제 어, 주파수와 레벨 값을 알 수 없는 신호를 어, 측정하게 될 때를 가정하여서 어, 설정하는 방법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상의 어, 신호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detect mode에서 어, 피크 값으로 detect mode를 변경해 줍니다. Peak search marker 기능을 이용해서 현재 최고 값의 어, 주파수와 레벨 값을 확인합니다. Marker function 기능을 이용해서 어, 현재 마커가 설정된 것을 가운데 주파수로 오게 어, 기능을 활용합니다. Span을 어, 좁혀서 파형 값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신호가 가운데서 약간 벗어나면 다시 어, peak search marker function 기능에서 center frequency를 설정해 주시고 다시 어, span을 줄여줍니다. 현재 이 파형이 어, 일반 CW 신호가 아니라 FM 변조된 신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Frequency를 눌러서 어, span을 knob를 이용해서 중심 주파수를 이렇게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Span을 더 늘려서 신호값을 더 확인해 봅니다. 어, 다른 변조된 파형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tect mode 음, 피크로 합니다. 어, 지난번 신호와 달리 어, 신호가 연속적이지 않고 깜빡깜빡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연속 신호가 아니라 어, 어느 정도 duty를 가지는, continuous하지 않은 duty cycle을 가지는 어떤 연속적이지 않은 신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속적이지 않은 신호에 대해서는 max hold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Trace, max hold.
Peak search를 하고 다시 가운데로 이동시킵니다. 이렇게 연속적이지 않은 신호에 대해서는 max hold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Trace, max hold. Peak search를 하고 다시 가운데로 이동시킵니다. 다시금 span 기능을 좁혀서 파형 값을 확인합니다. 현재 max hold가 어, 적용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max hold를 clear right 기능을, 기능을 사용해서 풀어줍니다. 다시 max hold를 걸어봅니다. 어, 계속 어, 누적되는 값을 표시를 하기 때문에 어, 파형의 어, 완전한 값을 시간이 지날수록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x hold를 풀어주고요. 다시 span을 조정해서 당겨봅니다. 연속적이지 않은 어, 펄스 파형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 형태를 알고 싶으면 max hold를 해서 파형을 누적시키면 어, 전체 파형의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커 기능을 이용해서 주파수별 어, 레벨과 어, 주파수 형태를 어, 마커 기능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는 가로축이 어, 주파수축인데요. 이것을 어, 임의적으로 시간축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zero span 기능입니다. Max hold를 풀어주고요. Zero span을 놓게 됩니다. 그러면 주, 가로축이 주파수축이 아니라 시간축으로 어, 변경되게 됩니다. 파형이 어, 동기가 잡히지 않았는데요. 트리거 기능을 이용해서 pre-run이 아닌 비디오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어, 트리거 레벨에 의해서 파형이 움직이지 않고 어, 이렇게 정지되게 됩니다. 트리거 어, pre-run을 비디오로 하여서 파형을 정지시키고요. 이 파형의 폭을 측정해 봅니다. 어, 마커 기능을 이용하고요. 현재 마커의 절대적인 시간값을 어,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구간이 어, 칠백오십육 microsecond인데요. 제가 재고 싶은 구간이 이 여기에서 여기 구간이면 델타 마커 기능을 이용해서 폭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폭이 약 오백 microsec가 되겠습니다. 어, duty on 시간이 오백 microsec, 즉 약 영 점 오 밀리세컨고요. 한 주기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는 약 천 microsec, 즉 일 밀리세컨가 됩니다. 즉 어, 여기에 duty cycle은요. On time이 영 점 오 millisecond, off time이 영 점 오 millisecond, 총 일 밀리세컨에 on time이 영 점 오 밀리세컨인 duty cycle은 오십 퍼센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를 이용해서 어, 파형을 어, 신호발생기 혹은 어, 제품으로부터 나오는 어, 주파수와 신호 세기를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를 사용해서 어, 측정해 보았습니다. 또한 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는 주파수와 어, 레벨을 표시하지만 또한 시간축으로도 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